제이제이티비 아이쿠 제군들 안녕, 제이제이입니다. 네, 여러분, 무선 청소기를 구매하실 때 어떤 점들을 주로 보시나요? 어떤 분들은 청소기의 흡입력을 위주로 볼 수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편의성을 볼 수도 있고,
사용 시간, 무게, 디자인, 가성비, 에이에스 여부 등등.
용도마다 각각 다른 점들을 보시고 구매를 하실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 청소기를 고려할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거의 모든 부분에서 만족할 만한 성능을 보여주면서 가격까지 착한 미국, 영국 청소기 시장에서 점유율 일 위를 차지한 브랜드 샤크의 프리미엄급 무선 청소기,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플러스. 어, 샤크? 상어? 처음 듣는 브랜드인데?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계신 주부님들은 아마 닌자라는 브랜드 익숙하실 거예요. 블렌더나 아이스크림 메이커 같이 모터가 들어가 있는 주방가전들로 굉장히 유명한 브랜드인데, 샤크랑 닌자랑 같은 회사입니다. 샤크 닌자라고 같이 붙여서 부르기도 하는데, 거기서 이제
주방 쪽 라인업은 닌자, 다른 제품군은 샤크.
이렇게 브랜딩이 되고 있더라고요. 한국에서는 이제 막 정식 발매를 시작한 브랜드인데, 제가 그동안 가성비 청소기들부터 프리미엄 청소기들까지 정말 많은 청소기들을 사용을 해봤거든요. 그리고 나서 지금은 이 청소기를 이 주 정도 사용을 하고 있는데, 뭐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저희 집 메인 청소기 이제 이걸로 바꿀 것 같습니다. 평상시에 청소기를 사용하면서 아, 이 점은 조금 불편한 것 같은데, 어, 이 점은 조금은 귀찮은 것 같은데 하고 생각했던 거의 모든 점들을 해결해낸 유일한 청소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요. 어떤 불편한 점들이 어떻게 편하게 바뀌어서 이 샤크 청소기 안에 들어갔는지 함께 살펴보시죠. 샤크 에보 파워 시스템 IQ+ 플러스 무선 청소기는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세심하게 신경 쓴 부분들이 여러모로 돋보였는데요. 우선은 이 청소기 정말 가볍습니다. 청소기 기본 헤드와 파이프, 본체, 배터리를 전부 조립해서 무게를 달아봐도 딱 이 킬로그램에 맞춰진 가벼운 무게를 가지고 있는 데다 청소기 헤드의 움직임이 굉장히 부드럽고 유연하기 때문에 손잡이를 잡고 가볍게 돌려주면 손쉽게 방향전환을 할 수가 있어서 장시간 사용을 하더라도 손목에 가는 부담이 적습니다. 다른 제품들은 보통 이 킬로그램 중반대에서 뭐 삼 킬로그램 넘게도 나가는 뭐 그런 청소기들이 대부분인데, 무게가 어느 정도 있다 보니까 장시간 청소를 하면 할수록 좀 무겁다는 느낌이 전해지기도 했거든요. 그런데 이 샤크 무선 청소기는 애초에 무게가 이 킬로그램밖에 나가지를 않으니까 압도적으로 가볍잖아요? 그러니까 손목에 가는 무리가 훨씬 덜하겠죠. 사실 저는 나름대로 건장한 성인 남성이기 때문에 무거운 청소기를 쓰더라도 어 이거 조금 무거운가? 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하고 말았지만, 이거는 저보다도 저희 와이프한테 사용을 하게 해봤을 때 청소기가 가볍기 때문에 확실히 좋다 그러더라고요.
와, 여보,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가벼워? 힘이 진짜 별로 안 들어가.
이 청소기는 최대 이백이십오 와트 출력의 비엘디씨 모터를 탑재를 해서 흡입력이 굉장히 강력한 편인데, 청소기를 작동을 시키면 아이큐 센서가 먼지의 양을 감지를 해서 더러운 곳에서는 흡입력과 롤러의 회전력을 강하게, 깨끗한 곳에서는 흡입력과 롤러의 회전력을 낮추어서 자동으로 세기 조절을 합니다. 타사의 청소기들 중에도 자동으로 흡입력을 조절하는 기능이 있는 청소기가 있기는 하지만 이 브러쉬가 돌아가는 회전 스피드까지 자동으로 조절해주는 제품은 샤크가 유일하다고 해요. 또한 흡입 시에 청소기 내부에 있는 필터가 미세먼지를 잡아주기 때문에 청소기가 빨아들인 미세먼지가 다시 밖으로 퍼져나올 걱정도 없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가장 대박이라는 생각이 들었던 거는 이 헤드입니다. 샤크 무선 청소기만의 독자적인 기술로 만들었다고 하는데 정식적인 명칭은 하이브리드 파워 클린이라 그래요. 소프트롤러 사이사이에 파워핀이라고 불리는 날개들이 달려있는데 청소기를 작동을 시키면 이 날개들이 바닥을 때리면서 청소를 해주는데, 그렇기 때문에 카페트에 먼지 청소를 하기에도 굉장히 좋고, 육아를 하는 집에서는 보통 안전 매트 같은 거 많이 깔아두시잖아요. 그리고 강아지를 키우시는 분들은 미끄럼 방지 매트 같은 거 깔고요. 보통 청소기들로 이런 매트 위를 청소를 하면은 청소기가 자꾸만 매트에 씹히고 잘 안 밀리거든요. 집에 애기 있고 강아지 키우고 그러신 분들은 꽤나 많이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이 매트 위를 청소기로 미는 게 굉장히 불편해요. 그런데 샤크 청소기는 파워핀이 바닥을 계속해서 때리면서 청소를 하기 때문에 매트 위를 청소할 때 청소기가 강한 단계로 돌아가더라도 바닥에 붙거나 씹히지가 않고 강한 흡입력은 유지한 채로 깔끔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샤크가 미국 브랜드이기 때문에, 왜 미국 가정집은 우리나라처럼 바닥에 장판을 깔거나 데코 타일 같은 걸로 막 매끈한 게 깔려있는 게 아니라 카페트로 시공이 되어 있는 집들이 대다수기 때문에 롤러의 구조 자체가 그런 환경에서도 강력하게 청소를 해낼 수 있게끔 설계가 되었기 때문에 기본 헤드인 이 하이브리드 파워 클린 헤드를 사용을 해서 청소를 할 시에는 소음이 조금 더 크다는 아쉬운 점이 있긴 하지만 그 아쉬움을 상쇄시킬 만큼 확실하고 편하게 막힘없이 카펫이나 매트 위를 깔끔하게 청소를 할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 대박인 거는 롤러의 구조를 동물의 털이나 긴 머리카락을 빨아들이더라도 엉키지 않게끔 설계를 했다는 점인데요. 실제로 청소를 할 때도 테스트를 해봤을 때도 헤드에 머리카락이나 실이 엉키는 경우는 없었습니다. 왜 보통 청소기들 사용하다 보면은 주기적으로 한 번씩 막 롤러에 막 엉켜있고 감겨있는 그런 머리카락들이나 뭐 동물 털들 같은 것들 막 이렇게
가위로 잘라갖고 뜯어내고, 그런데 다 안 뜯어져서 분해해가지고 또 잡아 뜯어내고.
무시하고선 그냥 쓸라 그래도 롤러에 머리카락이나 막 이런 게 많이 엉켜있으면은 청소 성능이 떨어지니까 어쩔 수 없이 한 번씩 한단 말이야. 그런데 이 샤크 청소기는 털이나 머리카락을 엉킴없이 깔끔하게 흡입할 수 있게끔 설계가 되어 있으니까 막 귀찮게 청소기 헤드에서 머리카락 뜯어내고 이런 과정이 하나가 줄어들게 되는 거죠. 거기에다가 헤드의 롤러도 따로 떼어내서 물청소가 가능하기 때문에 깔끔하게 관리하면서 사용하기에도 굉장히 좋았습니다.
여러분, 왜 가구 아래쪽에 틈새 청소를 할 때 보통의 청소기들은 이 막대 봉의 길이만 조절이 가능하거나 그 길이도 조절이 불가능한 제품들도 있기 때문에 허리를 숙이거나 자세를 낮춰서 청소를 하기 마련인데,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무선 청소기는 이렇게 청소기가 구부러져서 손쉽게 구석진 곳을 청소할 수가 있습니다. 이 기능을 샤크에서는 flex 기능이라고 부르는데, 청소기의 중앙부에 관절을 만들어놔서 틈새 청소를 할 때는 뒤쪽에 버튼을 누르면 청소기가 이렇게 접힌 상태로 먼지를 흡입을 할 수가 있는데, 틈새 청소를 깨끗하게 마친 뒤에는 이렇게 들어 올려주기만 하면 다시 펼쳐진 상태로 고정이 됩니다. 사람 대신에 청소기가 이렇게 접혀버리니까 사람이 편해지잖아. 진짜 괜찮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 그리고 보통은 청소기 액세서리들을 교체하려고 하면은 이렇게 양손을 사용해서
청소기 봉 잡고 뭐 버튼 누르고 뚝 떼낸 다음에 액세서리 막 다른 거 어디 있나 스테이션에 있는 거 막 찾아가지고 가지고 와서
뚝! 뭐 요런 식으로 교체를 해야 되잖아요. 이 샤크 무선 청소기는 이 액세서리 교체를 하는 방법이 굉장히 간단합니다. 손잡이 아래쪽에 양쪽으로 브러쉬를 탈거하는 버튼이 있는데, 이렇게 잡고 위로 당겨주면 파이프가 튕겨져 나가듯이 분리가 돼서 쏙 하고 빠집니다. 뭐 따로 힘을 줘서 막 이렇게 해서 눌러서 빼고 막 이런 과정 자체가 없어요. 여러 가지 청소용 브러쉬가 구성에 포함되어 있는데, 스테이션과 함께 설치할 수 있는 브러쉬들을 올려놓는 독이 있어서 이렇게 한 손으로 본체를 가져다가 끼우기만 하면 손쉽게 브러쉬들을 끼웠다가 뺐다가 자유자재로 편하게 교체를 할 수가 있습니다. 저도 굉장히 많은 청소기들을 사용을 해보면서
이 액세서리들을 찾아와서 가져와가지고 브러쉬를 이렇게 빼서 막
교체하는 과정이 좀 번거롭기도 하고, 제자리에다가 항상 꽂아놓지 않으면은 집안에 어딘가 굴러다녀가지고 어디 있는지 못 찾고 막 필요할 때 없고 이렇게 되잖아요. 샤크 청소기는 액세서리들이 독 위에 올라가 있는 채로 한 손으로 청소기를 잡고 이렇게 이렇게 손쉽게 교체를 할 수가 있으니까 액세서리들을 항상 제자리로 위치해 놓기가 너무 편하고 좋더라고요. 그리고 이게 하다 보면은 재밌어요. 그 왜 애기들 가지고 노는 장난감 중에 그 낚시하는 거 있잖아요. 자석 붙어가지고 이렇게 끌어올리는 그런 것처럼 진짜로 손쉽게 이게 이렇게 딱 껴졌다가 탁 빠졌다가
탁 껴졌다가 탁 빠졌다가 이게 되니까 재밌어.
잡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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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았다. 아, 샤크 상어 잡았다. 샤크잖아. 이렇게 손쉽게 틈새 청소하고 침구 청소하고 강아지 털도 청소하고 이불 청소도 하고 다양한 툴들이 기본 구성에 포함되어 있어서 좋았는데, 물걸레질을 할 수 있는 헤드는 포함되어 있지 않아가지고 조금 아쉽기는 해요. 나중에 별도로 구매를 해서라도 사용할 수 있게 꼭 출시가 되었으면 하는 개인적인 바람이고요. 방금 브러쉬를 교체하는 장면들을 보고 예리하신 분들은 눈치를 채셨겠지만, 이 청소기는 브러쉬를 떼면 핸디 모드로도 청소기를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른 청소기들도 파이프를 떼어내며 핸디 모드로 사용할 수 있는 제품들도 있기는 하지만 이렇게 가볍게 사용할 수 있는 제품은 샤크가 진짜로 유일합니다.
원래도 가벼운 청소기인데 헤드를 떼어내서 핸디 모드로 만들면 무게가 일 킬로그램도 채 되지 않아서 선반 위나 좁은 공간, 차량을 청소할 때도 가볍고 손쉽게 강력한 흡입력을 이용해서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핸디 모드 사용 시에도 IQ 모드로 자동으로 세기 조절을 하면서 사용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가볍고 편하게 사용을 할 수 있게 청소기가 슬림하게 디자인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먼지통의 용량 자체가 작아서 아쉬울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그런지 이 청소기 먼지통을 비울 때도 굉장히 편하게 비울 수 있게 설계가 돼 있더라고요. 양손으로 들고 가서 이렇게 비워야 될 필요 없이 쓰레기통 열고 엄지손가락으로 톡 밀어주면 이렇게 원터치로 바로 먼지통이 열려서 탈탈탈 털어주기만 하면 끝입니다. 저는 액세서리를 이렇게 한 손으로 끼웠다 뺐다 할 수 있는 것만 해도 굉장히 생각을 많이 해서 만들었구나 싶었는데, 먼지통도 이렇게, 어휴 먼지, 먼지통도 이렇게, 어휴 먼지, 먼지통까지 한 손으로 비울 수 있게 만들어놨어. 거기다가 이 먼지통도 따로 떼어내서 물세척 물론 가능합니다. 방금 보여드린 거를 보고 먼지통을 편하게 비울 수 있는 건 알겠는데 그래도 먼지통이 작으니까 자주 비우는 거는 귀찮아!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샤크 에코파워시스템 IQ+ 무선 청소기에는 먼지를 자동으로 비워주고 충전을 해주는 스테이션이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사실 저는 이 스테이션이 다른 제품들보다 뭐 특이한 면이 있겠어? 다 비슷비슷하게 만들었겠지 했는데 어우, 잘못된 생각이었습니다. 보통은 자동 먼지 비움이 되는 스테이션이 있는 제품들은 이 스테이션 내 안쪽에 먼지 봉투가 필수적으로 들어가거든요. 이게 결국에는 소모품이기 때문에 먼지 봉투가 꽉 차면은 새로운 먼지 봉투를 사서 교체를 해줘야 되니까 유지 비용이 들어가게 되는데, 샤크 무선 청소기의 스테이션은 먼지 봉투가 따로 들어가지 않고 스테이션에 장착을 하는 플라스틱 통 안에다가 바로 집진을 하기 때문에 먼지통이 꽉 차게 되면 통을 열어서 비우고 물로 세척을 할 수도 있으니까 고정적으로 지출되는 먼지 봉투 값도 아낄 수가 있게 됩니다. 이게 진정한 가성비가 아닐까요? 또 스테이션 내부에도 먼지가 밖으로 나오는 것을 막아주는 필터들이 들어가 있는데 이 필터 역시도 물로 세척이 가능해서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고, 청소기에서 먼지를 빨아들인 공기의 경로가 이렇게 꾸불꾸불 지나가서 아래쪽으로 바람이 나오는 구조인데, 최종적으로 바람이 빠져나오는 이곳도 두터운 필터가 미세먼지를 한 번 더 막아주고 있는데, 필터 앞쪽에 이 스펀지까지도 물로 씻어내서 사용을 하면 되기 때문에 미세먼지가 마지막 최종 필터에 도달하기 전에 다른 필터들이 삼중으로 거치면서 대부분의 미세먼지들을 걸러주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필터들을 물로 청소하고 말려가지고 잘 끼워놓고 이런 관리만 잘하면서 사용을 한다면 마지막 이 필터도 굉장히 오래 사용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렇게 청소기를 포함해서 스테이션까지 거의 모든 먼지가 닿을 만한 곳들은 다 물세척이 가능하게 만들어 놓아서 깔끔하게 사용하기 좋을 뿐만 아니라 친환경적이기까지 한 거죠. 이런 식으로 먼지 봉투가 아예 들어가지 않는 스테이션은 저도 처음 봅니다. 샤크 무선 청소기가 유일한 것 같아요. 스테이션에 청소기를 꽂아두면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움과 동시에 청소기를 충전을 하는데, 물론 자동으로 먼지통을 비우고 싶지 않을 경우에는 무소음 모드 버튼을 눌러놔서 이렇게 충전만 사용을 할 수도 있고요. 이렇게 스테이션에 거치를 해놨을 때 디자인도 굉장히 심플하고 예쁜 편이라서 어느 공간에 배치를 해놔도 인테리어를 잘 살려줄 것 같습니다. 스테이션 뒤쪽에 여분의 배터리도 함께 충전을 할 수가 있고, 제품의 기본 구성에 배터리가 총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배터리를 갈아 끼우면서 사용하면 꽤나 오래 청소를 할 수가 있었는데, 첫 번째로 청소기를 돌리면 기본 모드로 작동되며 흡입력을 자동으로 조절하는 IQ 모드로 지속시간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배터리가 전부 소모가 될 때까지 일부러 먼지가 많은 구석구석까지 찾아다니면서 작업실 청소를 했는데 배터리 하나로 약 이십삼 분 삼십 초 이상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몇 분이야? 몇 분이야? 제가 지금 사무실을 한 일주일 넘게 청소기를 안 밀고선 밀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는 막 신발 신고 쓰레빠 신고 막 이렇게 계속 돌아다니니까 조금 더 집보다는 환경이 지저분할 수가 있을 것 같은데, 두 개를 번갈아 가면서 사용을 하면은 한 사오십 분? 다음으로는 청소기 전원을 켜고 손잡이 아래쪽에 버튼을 누르고 있을 때 흡입력을 최대로 작동시켜주는 부스터 모드로 테스트를 해봤는데 배터리 하나로 약 팔 분 삼십 초간 사용을 할 수가 있었고, 전력을 가장 적게 소모하는 에코 모드로는 하나의 배터리로 약 이십구 분 삼십 초 이상 사용할 수가 있었습니다. 배터리 하나만 가지고 봤을 때는 지속시간이 조금 아쉬울 수 있지만 기본 구성에 두 개가 포함이 되어 있어서 교체를 하면서 청소를 할 수 있기 때문에 배터리를 교체를 하면서 사용을 하면 꽤나 장시간 동안 청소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한 헤드를 떼어내서 핸디 모드로 사용을 하거나 다른 액세서리 사용 시에는 조금 더 긴 시간 동안 청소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청소기가 좋은 거는 알겠는데 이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도대체 가격이 얼마냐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청소기 본품과 모든 헤드들, 스테이션과 여분의 배터리까지 모두 포함한 가격이 칠십구만 구천 원으로 저는 이 정도면 꽤 착한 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저렴이 청소기들과 비교를 했을 때는 가격대가 꽤나 센 편이라는 생각도 들지만 이 청소기는 제품의 구성이나 성능이나 뭐 편의성이나 이런 것들을 다 같이 놓고 따져봤을 때 프리미엄급의 청소기라서 저가형 라인이 아닌 백만 원대 안팎의 프리미엄 청소기들이랑 비교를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또 정식 발매 제품이라서 일 년 보증 에이에스도 받을 수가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정도 가격이면 가성비 괜찮다고 생각하고요. 이렇게 편의성과 구성, 성능, 가성비를 모두 잡은 샤크 청소기, 이번에도 제가 이 샤크 업체를 조르고 조르고 졸라서 제군들을 위한 이벤트 준비했습니다. 당첨이 되신 한 분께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무선 청소기 세트를 보내드립니다.
이벤트에 참여하는 방법 안내해드리겠습니다. 우선은 첫 번째로 제이제이 채널을 구독 중이신 분들만 참여를 하실 수 있는 이벤트니까 구독하지 않으셨으면 지금 바로 구독 눌러주시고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을 클릭하시면 이벤트 응모 링크가 있는데 그 링크를 클릭하고 들어가서 당첨이 됐을 시에 제품을 받아보실 수 있는 정보들을 입력해주시고 제출을 해주신 뒤에 이 영상으로 다시 돌아와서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무선 청소기가 갖고 싶은 이유를 간략하게 적어주시면 이벤트 응모가 완료가 됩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지금까지 수많은 브랜드의 수많은 무선 청소기를 사용해본 경험자로서 이 청소기는 정말 모든 면에서 뭐 하나 빠짐없이 빼어난 청소기라는 생각이 들고요. 일반적으로 청소기를 사용하다 보면은 살짝은 불편하긴 한데 뭐 청소기는 원래 이렇게 쓰는 거니까 하면서 넘어갔던 크고 작은 불편함들 하나하나 일일이 찾아서 캐치해가지고 세심하게 사용자의 편의성을 위해서 연구에 연구를 거듭하고 거듭해서 만든 제품이라는 생각이 드는 만큼 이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들께 샤크 에보파워시스템 IQ+ 무선 청소기를 추천해드리고 싶은 마음이지만, 특히나 평상시에 청소기를 돌릴 때 손목이 아프셨던 주부님들이나 육아나 반려동물 때문에 바닥에 마찰력이 있는 매트를 깔아놓았는데 청소기를 밀기가 너무 불편해하시는 분들께 정말 강력하게 추천해드리고 싶다는 말씀을 전해드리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저는 다음에 더욱더 신박하거나 핫한 제품 혹은 맛있는 음식과 함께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제군들 안녕히 계시게.